진짜 그 길드하고 우리 길드하고 사이가 되게 안 좋았어요. 그 라이벌이고 막 해 가지고 막 1 등, 2 등을 막 엎치락뒤치락하고 이래 가지고.
예. 예. 아, 라이벌 길드도 그 사이도 안 좋았는데 거기서 결혼하자한다?
음.
12차 타야 돼요.
아 그때도 예? <laughs> 아 갑자기 아 깜짝이야.
<laughs> 12차, 12차, 12차.
어.
아니, 벌칙 수행은 확실하게 해야지. 12차, 12차, 12차.
아이.
뺏어, 뺏어. 아!
아니 뭐.
<laughs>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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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요.
뭐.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뭉치님 초콜릿 받았어요? 원래 나 발렌타인이 남자가 여자, 아니 여자가 남자한테 주는 거 아닌가? 아, 여기거든요. 오, 이게 의리의 초콜릿이라고요? 이게 어떻게 의리의 초콜릿이죠? 야, 누구야? 야, 우리 뭉치님 이제 곧 있으면 부케 던질 준비하는 거예요. 야, 이게 의리라고? 누가 봐도 사심 가득인데요. 야, 누가 그 와중에 이건 뭐야? 아니, 그 와중에 침따구가 왜 나와? 택배로 도착한 주소까지 알고 있네. 아, 뭉치님 이렇게 청첩장 주셔야 됩니다. 예, 아시죠? 아, 가서 뷔페 먹을 거예요. 양심적으로 부케는 안 받을게. 뭐라고요? 다른 사람한텐 젤다의 왕의 눈인가 그거 선물해줬다고요? 발렌타인데이 때 젤다의 전설 주는 게 더 사심 있어 보입니까? 초콜릿 주는 게 더 사심 있어 보입니까? <laughs> 나 같아도 젤다의 전설 주면은 뭐지 이건 하고 꺼지란 건가 하면서. 뭐라고 옛날에 게임할 때 결혼한 사이라고요? 뭐야, 뭉친이 이미 결혼했었어요? 게임 내에서 결혼 시스템을 어쨌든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마비노기나 메이플 같은 걸로. 뭉치님 결혼식 갈 사람 파티 모집합니다, 여러분들. 야, 뭐라 게임상에서 이혼했다고요? 그건 게임이잖아요. 돌돌싱 축하드립니다. 내가 볼 때는요, 그분이 게임으로 큰 그림 그리는 거야. 뭔지 알아요? 봐봐, 게임에서 결혼했잖아. 그럼 처음이 어렵지. 어? 이제 한두 번 하다 보면 이제 이게 약간 그 결혼 라이팅 당해가지고, 야 이렇게 게임에서 결혼됐는데 야 까짓거 그냥 나랑 진짜 결혼할래? 해가지고 어? 진짜 이제 나중에 진짜 리얼로 지장 찍는 거라니까. 축의금은 룰렛으로 해가지고 뭉치님 보는 앞에서 룰렛 돌린 다음에 나온 만큼 드리겠습니다. 꽝도 있어요. 꽝도 있어. 걱정 마세요. 네, 일단은 뭉치님 결혼 기대하고 있을게요. 근데 아직 결혼까지는 아니고 이제 좀 서로 알아가는 단계인 것 같으니까 조만간 또 좋은 소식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슬슬 게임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어! <laughs> 야, 누가 시위한다. <laughs> 야, 누가 시위하는데 여기다가? <laughs> 혹시 이거 결혼식 폭죽인가요? 벌써 터트리는 거야? 오! 아니, 대화를 합시다, 대화로. 아니, 어? 대화를 하자고요, 대화로. 아! <laughs> 어디였어, 이 사람? 경찰에 쫓긴다. 오, 뭐야, 뭐야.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얘네 왜 이래. <laughs> 쌈, 뭐야, 이거. 어? 아! <laughs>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야, 이걸 이겼어요, 여러분들. 나이스. 아, 뭉치님! 대화를 합시다, 대화로. 코모리식 대화. 오케이. 대화를 합시다! 대화로 해, 대화로! <laughs> 대화로 해, 대화로! 대화로! 대화를 하자고! 와! 버텼다! 버텼다! <laughs> 자폭했다, 혼자! <laughs> 야, 오늘 본격! 레이저대 방송이! 오, 폭발탄 뭐야? 오! <laughs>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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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게 터지네. <laughs> 그만, 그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내 썸 왜 네가 제일 즐거우냐고. 원래 남의 썸 옆에서 지켜보는 게 제일 재밌는 거 몰라요? 어? 퍼시픽부터 가도록 할게요. 나가자! 첫 퍼시픽! 드디어 저번에 시리즈 A를 클리어했어요. 그때 이제 경우님이 면제권으로 최대한 뽑아줘가지고 도와줘가지고 이제 드디어 퍼시픽을 진행합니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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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하세요, 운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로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이 내가 찍는다고 되나 이게? 너무 먼 거 같은데? 안돼, 안돼. 이게 내가 찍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 제이스님이 찍어야 돼요. <laughs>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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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바꿔, 바꿔. <laughs> 그래서 찾아주기만 해. 됐어, 됐어, 됐어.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원래는 마이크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플스는. 자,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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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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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이러면 내릴 필요가 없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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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타, 다시 타, 다시 타, 다시 타. <laughs> 와. <laughs> 무슨 단속 나왔어요? <laughs> 야, 단속 나왔잖아, 경찰이. 야, 암행 차량이다, 암행 차량. 야, 단속 나왔어. 야, 저 뭐야. 야, 경찰이 불법 유턴한다. 야, 저거 뭐야. 왜 이렇게 복장이 자연스럽지? 자, 이제 여기서 접속을 기다렸다가, 야, 오케이, 얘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laughs> 내리니까 출발해. 오케이. 꺼져. 좋아요. 야, 누가 쏴? 아니, 나야, 나예요. 나예요. 나야, 누가 쏴? <laughs> 아니, 뭐야. 이렇게 해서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밀어줘. 오케이. 센스 있어, 센스 있어. 아니, 택시처럼 밀지 말고. 아니, 방해하는 게 아니라 뒤에서 밀어달라고. 아니, 이 본능적으로 택시처럼 옆구리를 치네. 와, 와. 아니야! <laughs> 여기 아니야. 아, 뭉치님이랑 제이슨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뭉치님 후원 감사합니다. 오늘은 면접권 딱히 안 뽑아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괜히 면접권 뽑다가 자폭할 것 같은데. 자, 무기금지. 저기요. <laughs> 아니, 팀킬밖에 안 되잖아. 아니, 저기요. 아니, 아무런 벌칙도 없었는데 지금 이러다가 에어컨 금지당한다고. 요거를 또 가는데요. 여러분들, 이거는 잠깐만요. 아시는 분 아시는구만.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헬기 타고 갑시다, 헬기. 야, 어! <laughs> 아, 왜? 아, 왜? 아이씨. 아, 왜요? 아, 아니, 개너무하네. 아, 좀 놀랬다고 이러게요? 아니, 뭐야, 저것도 뭉치님이 놀린 거잖아. 아, 저기요. 아니, 뭐해! <laughs> 아, 다시 갈게요. 아니, 썸 타는 거 축하해줬더니 이게 무슨 짓이에요. <laughs> 아, 맞다. 요즘에 제가 친구들도 바쁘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바쁜 이유가 뭔지 알 것 같아. 뭐냐면 막 어디를 많이 가. 막 부서 이동이 많거든요. 부서 이동이 많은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제가 이 집이 계약이, 지금 집이 계약이 4월까지예요. 4월까지 동탄에만 살고 4월부터는 원주에 살 건데 친구가 갑자기 전화가 온 거야. 야! 나 동탄 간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동탄? 왜? 야, 거기로 발령났어. 나 동탄 가. 야, 언제 오는데? 4월! <laughs> <laughs> 야, 그때 어떡해? 야! <laughs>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잘하면은 여기 집 물려주게 생겼어. 네, 아, 레곤즈님 후원 감사합니다. 오늘 축구 만약에 보게 되면요, 여러분들 그 보는 건 안 되니까 그 입중계 한번 하자. 토크 좀 하면서 한번 합시다. 문자 중계 창 띄워가지고 다 같이 한번 보면 되겠다. 못 보겠네요. 네, 다음에 봅시다. 아, 왜 축구 얘기만 나오면 자꾸 뭐라고 썸뭉치 나왔다고요? 안 되는데 이거 지금 하면 좀 큰일 날 것 같은데. 뭉치님, 아, 내가 아까 했던 말은 다 뭉치님 그 다 축하드리고 이제 좀 앞으로 좋은 일 생겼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신 거 알죠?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아, 들리는군요. 아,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아, 언제 또 그런 희소식을 가져왔어요.
<laughs>
야, 아까 뭐였죠?
아니 카페를 아이 뭘 굳이.
고지방? 고디바? 예. 그 초콜릿. 야, 그거 아무한테나 안 주는 것 같던데.
사람이 너무 당황을 하면은 아무 말도 안 나온다는 게 어떤 건지 알겠다 내가 진짜.
네. 네. 아, 감동받아서 아무 말이 안 나온 것도 아니고요. 야, 역시 역시.
아 참.
하긴 이게 갑작스럽게 누군가에게 고백을 받으면 당황스러울 수 있지. 저 청첩장에는 꼭 연어 넣어주셔야 됩니다.
어.
알죠? 아, 청첩장이래.
아니 근데 잠깐 연어요?
그 뷔페에다가 꼭 연어
청첩장에 연어를 왜 넣는 <laughs>
청첩장에 넣으면 안 되고요. <laughs> 연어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네.
청첩장 봉투 열었는데 연어 들어있으면은 개웃
아, 나쁘지 않을지도. 한 입씩 먹고 하면은 사람들 잘 오지 않을까요?
<laughs> 자 그러면은 뭐 연애 상담을 하시고 싶은 거예요?
네. 아, 연애 상담보다는 어쩌다가 그렇게 되었나.
<laughs> 아 근데 이분이랑은 진짜, 진짜 안 친해요.
네. 안 친하다고요?
진짜 안 친해요.
그러니까 안 친한데 고디바를 왜 줘?
아 근데 이분 아까 전에도 그래 얘기했잖아.
우와!
아 뭐야.
<laughs> 아, 경찰이 빨리 타요, 빨리 타!
다른 사람은
빨리 타요! 빨리 타, 빨리 타!
나 죽을 것 같은데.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나 죽을 것 같은데. 빨리 도망쳐, 도망쳐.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아니 뭐해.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제발. 아니 뭐해.
얘 뭐야, 얘네 뭐야? 얘네 뭐야? 아이고야!
아이고.
아니, 누가 경찰에, <laughs> 누가 경찰에 가졌어!
<laughs>
아, 다시 NG, NG.
아이 뭐.
NG, NG.
아니 근데 아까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같이 게임을 했었던 그 사람들 중에 "인게임 내에 그 결혼 시스템이 나온다."라는 소문을 듣고 그분한테 "결혼 시스템이라는 게 나온다는데 저랑 결혼하시죠?"라고 보기만 하면은 결혼 내가 얘기했다고 내가.
네. 아, 남자분이요?
내가 남자한테.
아, 본인이, 네. 아, 이미 벌써 결혼 라이팅을 하셨네.
<laughs>
그 전부터.
왜냐면은 그분이 그 게임 내에서 뭐 돈을 엄청 쓰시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아 부자네.'
아. 야, 그쵸.
<laughs>
아니, 재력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매력이죠. 그럼.
<unintelligible> 진짜 그 길드하고 우리 길드하고 사이가 되게 안 좋았어요. 그 라이벌이고 막 해 가지고 막 1 등, 2 등을 막 엎치락뒤치락하고 이래 가지고.
예. 예. 아, 라이벌 길드도 그 사이도 안 좋았는데 거기서 결혼하자 한다?
음.
12차 타야 돼요.
아 그때도 예? <laughs> 아 갑자기 아 깜짝이야.
<laughs> 12차, 12차, 12차.
어.
아니, 벌칙 수행은 확실하게 해야지. 12차, 12차, 12차.
아이.
뺏어요, 뺏어. 아!
아니 뭐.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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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요.
뭐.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네. 내가 운전해줄게. 오케이.
아니 뭐 하는.
타야, 타야, 내가 운전해줄게.
아니 잠깐만.
어.
조수석에서도 이렇게 운전자를 내팽개칠 수 있어요?
<laughs> 몰랐어요, 이거. 얘기하세요. 편안하게 얘기하라고. 어.
아이 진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정말.
에이.
그냥 비즈니스적인 관계라고.
아니, 비즈니스인데 더디바를 줘요?
음. 아 고디바라고 더디바가 뭔.
아, 고디바, 고디바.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이분도 엄청 어리셔 가지고.
네. 어릴수록 좋다면서요.
아 어릴수록 좋은데 너무 어리다고.
<laughs> 아니, 저번에 어리면 어릴수록 좋다면서요.
<laughs> 아 근데 너무 어리다니깐요.
그러니까 어리면 어릴수록 좋다면서요.
<laughs> <laughs> 너무 어리다고.
<laughs> 그러니까 너무 어리지만 어리면 어릴수록 좋다.
<laughs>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조만간 좋은 소식 꼭 가져오세요.
아니 코모리님 그거 뭐지? 크리스마스 때 식사한 건 어떻게 됐어요?
저요? 왜 그 뒤로 얘기가 없겠어요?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은 좀
아, 남자로 안 느껴진다?
말이 안 통하더라고. 뭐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 하면은 방탄소년단 정국이 정도는 돼야지.
네?
<laughs>
이 의견은 제 방송과 아무 관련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의견은 코모리 방송과 아무 관련 없음을 밝힙니다.
<laughs> <laughs> 이게 여기서 팀 킬 되나?
야, 저기요!
안 싸지네.
누굴 쏘는 거예요? 아니, 지금 가뜩이나 룰렛 때문에 지금 이거 한 5트째 우리 지금 따끔합니다. 뭐야, 뭔가를 던졌는데? 왜 안 터지지?
뭐 하세요? <laughs> 어 저 뒤에 애비 불탔어.
오!
<laughs>
뭐라고요? 아니, 썸이 끝났다 해도 패드립은 아니죠.
아니 쟤 이름이 애비잖아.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쟤 이름이 애비잖아.
썸이 끝났다고 해서 여러분 이거 맞습니까? 아니, 본인 썸 끝났다고 지금 냈다 패드립 하는 거 맞습니까?
야. 야. 이렇게 몰아간다고?
<laughs> 아니, 그럼 발음을 잘해야죠.
<laughs> 이걸 이렇게 애비라고 그랬잖아. 애비를 애비라고 그러지 그걸 뭐라 그래.
그러니까
<laughs>
애비가 아니라 애비. 약간 이제 그 어이랑 아이 차이를 둬야죠, 선생님.
애비. 어 애비.
아니, 그거는 애비잖아요.